안녕하세요, 아니야 캠핑입니다. 저희는 지금 오늘 또 캠핑은 못 가고 카라반을 예약해서 카라반을 가고 있는 중인데요. 오늘 저녁에 먹을 홍게랑 횟감을 조금 사러 구룡포 시장으로 왔습니다. 캠핑을 가야 되는데 아니야 캠핑인데 캠핑을 못 가고 있습니다. 캠핑 아니야로 바꿔야 되나?
ANIYACAMPING.
카라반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신발은 벗고 들어가야 된다고 하고, 음, 이렇게 큰 침대 하나, 그리고 화장실, 부엌, 여기는 이제 작은 침대 두 개 아래 위로 사 인 가족이 와도 될 것 같네요. 저희는 별탈 없이 도착을 했습니다. 역시나 웰컴 드링크, 오늘은 짐빔 하이볼 한 잔 하겠습니다. 짠! 배 안 고파?
응. 자기 배고파?
음. 죽인다. 자몽 맛있나?
밍숭맹숭해.
좀 가볍게 먹기에는 플레인보다 레몬이 제일, 레몬은 먹어봤는데 자몽은 약간 좀 밍밍하다.
응, 밍숭맹숭해.
음. 지금 시각이 원래 세 시 입실인데 저희가 도착하고 뭐 짐 정리하고 하다 보니까 네 시? 열 시까지 물에서 놀 수 있다 했으니까 부지런히 놀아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수영을 바로 하려고 했는데 배가 너무 고픈 관계로 만주, 만주 한 개 먹고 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점심을 안 먹고 와서 배 안 고파? 진짜 안 고파?
응.
어. 홍게 올- 올인하겠다 이 말이잖아. 근데 얼마 몇 개 없네?
응, 올인할 개수는 없고.
음. 아쉬워. 만주 오랜만에 먹는다. 음. 애기들 데리고 오면 열 시까지 막 실컷 놀 것 같네. 맞지? 아, 참고로 수영장은 이제 온수를 하려면 각 분기마다 이제 가격이 계절마다 가격이 다르기 때문에 확인해 보시고, 온도가 여기가 이십사 도인데 냉수는 좀 무리일 것 같네요. 무조건 온수로 해야 될 것 같아. 오늘의 주인 강쇠입니다. 이건 제 최애술인데 오랜만에 먹어보겠습니다. 최애가 좀 많긴 많다, 맞지? 어?
응, 응, 응.
안 들려? 배고파서 <laughs> 빨리 먹어.
맛있지?
지네.
다 준 거다.
응?
모든 걸 준 거다.
모든 걸 줬다고?
응.
그러기 남은 게 너무 많은데.
열받게 안 했다.
음! 음!
맛있어?
음! 맛있다. 돼지고기 소고기가 조금 지겨워서 오랜만에 해산물로 먹는데 너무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음. 와.
어.
음, 잘 잘랐다. 음. 구룡포 시장에서 샀는데, 홍게를 샀는데 사실상 뭐 싼지 안 싼지는 모르겠는데 수율 엄청난데? 맞지?
응,
굉장히 맛있네요. 바베큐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구룡포 시장 가서 사서 오면 한 삼십 분? 삼십 분 오면 될 것 같, 맞지?
응.
이거 먹으니까 더 맛있다.
음. 회도 맛있다.
응. 회 진짜 맛있나?
음. 음.
뭐가 다르지?
바다에서 먹는 게 다르지 뭐. 음. 강쇠는 좀 약주인데 마트 이런 데 잘 안 팔아서 인터넷으로 주문해야 되니까.
이게 더 맛있다, 얘가. 이게 맛있게 나니까 이거 먹고 먹어야 돼. 아니까.
음. 육식인이라 항상 게를 먹으면 돈 아깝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진짜?
음.
왜?
고기에 대비해서 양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왜?
차라리 이 돈이면 소고기를 사 먹겠다. 그 느낌? 대게를 먹느니 소고기를 먹겠다.
왜? 나 다른데.
몰라. 그냥 그렇다고. 겨울에는 이제 대게 안 먹으러 오자.
음.
열심히 일해라. 주말에도 일하고.
이제 주말에 일 안 할 건데.
아따. 죽인다.
입 열어봐.
게라면, 홍게라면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 뜨거워.
음, 맛있다. 음. 뭔 배인지 모르겠는데 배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숯불 해도 여기서 바로 해주니까 좋을 것 같은데 저희는 최근에 고기를 너무 많이 먹어서, 맞지?
음.
음, 고기를 너무 많이 먹어서 음, 음. 진짜 전기 찾으면 여기 근처에 굽네 치킨이 배달이 되기 때문에 장각구이 시키면 됩니다. 근데 미니 바게트는 <laughs> 먹지 마십시오. 그는 한 삼십, 삼십칠 세 이하로 먹어야 된다, 맞지?
응?
삼십칠 세 이하로 먹어야 된다.
왜?
이빨 나간다.
음, 기준이 뭔데?
응. 응?
기준이 뭔데?
내 기준. 삼십칠 세 이하만 미니 바게트를 시키고, 왜냐면 굉장히 딱딱하기 때문에 이빨 나갈 뻔했다 진짜.
나 괜찮았는데.
차라리 바게트는 니는 이빨이 크잖아.
큰 거랑 무슨 상관인데?
이거 먼저 하나.
맛있다.
아니다.
야니.
아니다. 꼭꼭 씹어 먹어라. 오늘 아침은 이마트에서 판매 중인 사골라면. 짜잔. 뭐 고기도 들었다잉. 음. 아, 허이. 음. 사리곰탕 비슷한데 좀 칼칼하네 이거.
그래?
뭐지?
미치고
음.
물 불려 그러나?
음.
애기들 먹기에는 약간 칼칼하겠다. 맞지?
애기 기준이 몇 살인데?
한 여덟 살 아래는 안 되겠는데. 맛있다. 맞지?
ANIYACAMPING.